안녕하세요. 코로나19로 바깥 활동에 제약이 많은 요즘 같은 때 급히 우체국 업무 보셔야 되는데 마스크 착용하기, 개인위생, 사회적 거리두기 준수와 같은 걱정거리들로 난처하실 때 있으시죠? 그럴 때 아주 간편하게 사회적 거리두기를 준수하면서 우체국 업무 보실 수 있는 무인우체국 서비스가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릴게요. 저와 함께 천천히 살펴보실까요? 지금 제 옆에 보이는 이 기계가 바로 무인우체국인데요. 이 무인우체국은요, 사회적 거리두기 준수가 중요한 요즘 같은 때 창구 직원을 통하지 않고도 우체국 업무를 보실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저랑 같이 이 무인우체국 서비스를 이용해서요, 우편물 보내는 방법 알아볼게요. 먼저 화면을 보시면 왼쪽부터 일반 우편, 등기 우편, 선납 등기 라벨, 국제 우편이 있는데요. 저희는 등기 우편을 통해서 보내볼게요. 화면에서 이렇게 터치해서 선택해주세요. 주소를 보내는 사람과 받는 사람을 미리 기입해야지 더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편물의 주소를 다 기재하셨냐는 질문에 저희는 다 기재해왔으니까요. 기재했음 버튼 눌러줄게요. 그 다음으로는 이렇게 숫자 자판이 나오는데요. 보내는 사람의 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번호를 다 입력하셨으면요. 다음 버튼을 눌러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볼게요. 이렇게 받는 분의 이름을 영수증에 출력하시겠습니까? 라는 질문에 예, 아니요로 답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영수증을 받지 않을 거니까요. 아니요 선택하겠습니다. 발송 방법은 일반 등기, 그리고 빠른 등기, 준등기 세 가지로 보낼 수가 있는데요. 저희는 일반 등기 이용해 볼게요. 화면에 이렇게 터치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관련 정보가 담긴 바코드가 생성된 스티커가 하나 나오는데요. 이 스티커를 화면에서 보이는 것처럼 보내는 사람 아래쪽에 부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스티커를 부착해 볼게요. 이렇게 스티커를 다 부착하셨으면요. 다음 버튼을 누를게요.
구입 안내 화면과 같이
받는 사람 하단이 투입구 쪽을 향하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화면을 통해서 안내 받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등기를 투입구에 넣으면요, 요금을 측정해서 알려줍니다. 화면을 통해서 내가 등기를 잘 넣었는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가 등기를 잘 넣었으면 예 버튼을 눌러줄게요.
우편물을 추가로 접수하시겠습니까?
우편물을 추가로 접수하겠습니까? 라는 질문에 더 이상 우편물을 등기로 보내지 않는다면 아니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영수증 발급 방법은요, 모바일 영수증과 종이 영수증, 또 발급 안 한 버튼이 있는데요. 모바일 영수증은 스마트폰 문자로 영수증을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종이 영수증은 출력해서 받아보실 수가 있고, 또 영수증을 나는 받지 않을래요 하시는 분은 발급 안 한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결제 방법을
결제 방법은 신용카드와 휴대폰 소액 결제, 그리고 티머니 이렇게 세 가지로 결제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저희는 신용카드를 이용할 거니까요. 신용카드 버튼을 눌러줄게요.
신용카드로 결제해 주세요.
이렇게 측정된 요금이 나오고요. 무인우체국 앞에 카드 단말기가 부착돼 있으니까요. 카드 단말기를 이용해서 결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어떠셨나요? 무인우체국을 이용하면 사회적 거리두기를 준수하면서도 우체국 업무를 아주 편리하게 보실 수 있겠죠. 이 외에도 코로나19로 서로를 위한 비접촉이 중요한 시대에 전자출입명부 QR코드 이용하기, 배달음식 주문하기, 외출하지 않고 장보기 등 어르신들을 위한 스마트폰 실생활 꿀팁 영상들이 더 있으니까요. 저와 함께 코로나 건강하게 극복해봐요.